안녕하세요. 피지에이 클래스의 이병옥입니다. 옥스윙 서바이벌 프로젝트 스테이지 사 타이밍 프로젝트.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 허리 up. 지난 시간에 허리 up으로 조절, 높낮이, 앞으로, 뒤로 하는 법까지 배웠죠? 이제는 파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허리 up 하면 무조건 세게 치는 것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파워를 내기도 하지만 파워를 조정하고 속도를 조정하는 능력까지도 이 허리에서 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는 점 잊지 마십시오. 여기에서 너무 간단하겠죠? 만약에 세게 쳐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허리 up 하고 순간 up을 빨리 해주면 되고, 만약에 천천히 쳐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허리 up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나 어프로치 할 때 컨트롤 한다 그러면 허리 up 해서 부드럽게, 아니면은 이렇게 똑같은 스탠스에서 조금 더 강력하게 지면을 판다면 up, 이런 식으로 해서 순간 up, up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구령을 붙일 때 up, up, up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정말 뭐 누구한테 들리게 소리 질러도 되지만 딱 놓고 힘 빼고 있다가 허리, 이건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허리 up! 이게 아니잖아요. 허리 up! 허리 up! 허리 up! 허리 up! 그러면 완전히 날아가는 힘이 다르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구령을 붙이는 대로 이 비거리나 힘은 얼마든지 변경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에 따라서 모든 신체 기관이 같이 하모니를 이루면서 딱 붙여주거든요. 그러니까 허리가 통제를 하기 시작하면 다리에서부터도 up, 몸에서도 up, 모든 걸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up, up, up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허리업은 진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에서 어, 저는요 스윙하는데 허리 up 이러면 스윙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가라고 그랬어? 아, 피니시. 그래서 피니시까지 연결을 해서 허리 up하고 피니시, standing up 피니시까지 마무리 해주는 거 제가 피니시 편에서 설명드렸어요. 그 다음에 언제까지 피니시? 공이 숫자가 끝날 때까지 떨어져서 허리 up하고 딱 갔을 때 날아가서 공이 바닥에 떨어지는 그 순간까지 계속 피니시를 하고 서 있다가 내려오는 거, 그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허리 up 하고 딱 하고 가만히 서 있어. 뭐 당겨줘도 괜찮아. 뭐 오른쪽으로 가도 괜찮아. 딱 하고 그만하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예측 가능한 플레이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저는 허리에다가 신경을 썼지만 나중에 피니시를 하면 딱 여러분이 피니시만 도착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허리 up 하는 이 피니쉬로 가겠다고 생각하면 볼이 지금 보는 것처럼 엄청나게 단속이 돼요. 여러분들이 허리 up 할 때 공을 때리면 좌우가 생길 수 있는데 피니쉬만 딱 해주면 이 좌우가 확 줄어들면서 굉장히 안정성이 생기거든요. 그건 제가 스테이지 칠 섀도우 어, 프로젝트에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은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up, up, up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과정을 만드는 거예요. 정말 이번에 세게 때리고 싶다 그러면 허리, 이건 똑같죠. 근데 그립 허리 하면 그립을 꽉 잡아요, 살살 잡아요? 살살 잡아요. 그 다음에 up 하면 꽉 잡겠죠. 허리 이런 식으로 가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실전에 이 정도까지 막 하면서 막 혈압이 쫙 올라올 정도로 힘쓸 일은 별로 없다. 그래서 부드럽게 치는 사람이 늘 이기는 이유는 여기에서 허리 up 하고 부드럽게 탁탁 때리면서 본인이 컨트롤 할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플레이를 이 허리에 의해서 통제하기 때문에 제 스윙 컨셉에서는 잘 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방향도 허리의 방향, 의도에 의해서 방향하지만 여기서도 허리 up 하는 그 나의 의지가 허리에서 반영이 될 때 스피드도 완전히 달라진다라는 점 강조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허리 up 스윙 타이밍 프로젝트 이론적인 그다음에 실전적인 느낌은 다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이제 총정리가 이루어질 텐데 이미 뭐 총정리 안 해도 여러분들 거의 다 이 내용에서 꿰고 있을 거예요. 그냥 지겹도록 듣고 있죠. 하지만 지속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테이지 일에서는 입문, 스테이지 이에서는 정타, 스테이지 삼에서는 타겟에 대한 의지, 스테이지 사에서는 타이밍. 그래서 각 매월 내는 이 월사금이 다른데 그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절대 아끼지 마시고 차근차근 올라오세요. 비싸다면 비싸고 싸다면 싼 건데 여러분들이 여러분 걸 만든다고 하면 이게 비싼 돈입니까? 그래서 멤버십 프로그램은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어, 저는 다음 시간에 이 타이밍 프로젝트 총정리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지에이 클래스 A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